세상이 아직 잠든 깊은 밤, 당신이 깨어난 자신을 발견한 적이 있나요? 그 시간에 집안에 깃든 고요함을 상상해 보세요. 공기는 정지되어 있고 어둠은 짙으며 시계 바늘은 새벽 3시를 지나갑니다. 아마도 수많은 사람들처럼 당신도 꿈에 빠지고 싶은데 왜 깨어 있는지 궁금할 것입니다. 양을 세어보기도 하고 억지로 눈을 감으려 애써봤지만 나에게 뭔가 문제가 있는 건 아닐까라고 생각해 본 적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이 신비로운 밤의 방해가 사실은 방해가 아니라 초대라면 어떨까요? 이 깨어있는 순간들이 단순한 우연이나 분주한 생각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신성한 손길에 의해 선택된 사람으로서의 표식이라면요. 오늘 밤 나는 당신을 고대의 신비로 안내하고자 합니다. 성경의 지혜, 위대한 사상가들의 통찰, 그리고 우리의 일상에서 신성함을 주목하는 섬세한 예술을 바탕으로요. 이 여정의 동반자이자 이야기꾼으로 함께할 수 있어 영광입니다. 우리의 이야기가 끝날 즈음 당신은 왜 새벽 3시에서 5시 사이에 반복적으로 깨어나는지 이해하게 될 뿐 아니라 이 특별한 시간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활용하며 당신과 사랑하는 이들을 위한 변화의 샘으로 삼을 수 있을지 알게 될 것입니다. 모든 위대한 이야기처럼 평범한 삶의 한가운데에서 시작해 봅시다. 우리 곁을 떠나지 않는 한 가지 질문과 함께 말이죠. 왜 나는 깨어있는 걸까? 밤마다 많은 이들이 뒤척이거나 갑자기 깨어나 시계를 들여다봅니다. 그러면 항상 비슷한 시간임을 알게 되죠. 3시 15분, 4시 9분, 3시 57분. 스트레스 때문일까요? 커피를 너무 많이 마셔서 지나치게 활성화된 머릿속 때문일까요? 때로는 그런 이유가 맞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 더 깊은 무언가가 있다면 어떨까요? 영적 여정에 사랑받는 사상가이자 연대기 기록자 C.S. 루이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쁨을 누릴 때 속삭이시고 양심 속에서 말씀하시며 고통 속에서는 외치신다. 그것은 귀머거리 세상을 깨우기 위한 하나님의 확성기다. 잠깐 생각해 보세요. 당신의 한밤중 각성이 단순한 의학적 이상 현상 그 이상일 수 있다는 것을, 혹시 그것이 침묵 속을 뚫고 부르는 하나님의 목소리, 당신을 더 깊은 곳으로 초대하는 신호라면요? 이 영상을 처음 보는 분이라면 환영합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세상이 잠든 동안에도 더 큰 무언가가 움직이고 있다는 불안한 느낌을 느껴본 사람이 많습니다. 어떤 이는 그것을 우연이라 여기고 다른 이는 짐으로 여깁니다. 그러나 그것이 바로 부르심, 밤과 낮의 교차로에서 신성을 만나는 초대라면요. 네 번째 시각, 신성한 시간. 수세기에 걸쳐 수많은 영적 전통에서는 밤을 시각, watch이라는 구간으로 나누어 왔습니다. 각각의 시각은 고유의 에너지와 가능성을 지니죠. 네 번째 시각, 즉 대략 새벽 3시에서 5시까지의 시간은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고대 히브리인들의 관점에서 이 시간은 밤의 끝, 새로운 날의 문턱이었습니다. 성경 속에는 이 네 번째 시각에 일어난 중요한 만남들이 많이 나옵니다. 가장 인상적인 이야기 중 하나가 창세기 32장에 있습니다. 야곱이 밤새 신비로운 사람과 씨름합니다. 첫 빛이 지평선에 비추자 그 사람은 날이 새려하니 나를 놓아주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축복을 간절히 바랐던 야곱은 나를 축복하지 않으면 보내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그날 밤 이후로 야곱의 인생은 변화했고 그의 정체성과 운명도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복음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밤의 네 번째 시각에 폭풍과 싸우던 제자들에게 물 위를 걸어오셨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6:48. 이렇듯 네 번째 시각은 신성한 방문의 시간, 하늘이 가까워지고 평범함이 비범함으로 바뀌는 순간입니다. 이것이 단순한 불면증일까요? 아니면 부르심일까요? 만약 당신이 이런 이른 시간에 자주 깨어난다면 자신을 불면증 환자라고 여겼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잠시 멈춰서 생각해 보세요. 어쩌면 영적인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혹시 하나님이 세상이 고요할 때 당신을 깨우며 신비와 위로 그리고 방향을 나누고자 하시는 건 아닐까요? 잠을 잃었다고 불안해하기보다는 이 순간에 귀 기울이며 이렇게 질문해보면 어떨까요? 하나님, 왜 저를 깨우셨습니까? C.S. 루이스는 다시 한번 지혜를 전합니다. 하나님은 자신과 동떨어진 행복과 평화를 주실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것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밤의 각성은 해결해야 할 문제가 아니라 오히려 초대일지도 모릅니다. 오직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만 얻을 수 있는 평화를 찾으라는 초대 말입니다. 시각의 전통과 그 의미, 고대 시각의 전통을 잠시 살펴봅시다. 성경적 세계관에서 밤은 네 개의 시각으로 나뉘었습니다. 마지막, 즉 네 번째 시각은 새벽 3시부터 해 뜰 때까지입니다. 이 시간은 영적 활동이 최고조에 이르는 때로 여겨졌습니다. 선과 악 모두에게 말이죠. 이 새벽 전 고요한 시간에 많은 이들이 천사의 임재를 느끼고 환상을 보고 자신의 인생뿐 아니라 미래 세대까지도 변화시킬 돌파구를 경험했습니다. 성경의 패턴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네 번째 시각에 개입하셨습니다. 구원하시거나 가르치시거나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요. 하나님께서 왜 당신을 깨우시는가? 이 신성한 창 안에서 깨어났을 때 하나님은 무엇을 원하실까요? 단지 불면을 견디라는 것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이 순간을 최대한 활용하라는 초대입니다. 자신의 운명이 열리는 현장에 직접 참여하고 어쩌면 다른 이들의 운명도 지키는 파수꾼이 되라는 뜻입니다. 파수꾼에게 주어지는 세 가지 신성한 임무, 네 번째 시각에 하나님께서 깨우시는 이들에게 주어지는 세 가지 주요 초대가 있습니다. 1. 강렬하게 기도하라. 적으로부터 경계하라. 영적 영역에서 밤은 전쟁터입니다. 성경은 마귀가 하나님이 주신 모든 좋은 것을 왜곡한다고 가르칩니다. 하나님이 이 시간을 사용해 자신의 백성을 방문하신다면 마귀와 그 수하들 또한 어둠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방해하고자 일합니다. 여러 전통에서 새벽 3시 무렵을 시험의 시간으로 봅니다. 영적 전쟁이 가장 치열한 때입니다. 예수님도 마태복음 13장 25절에서 이를 언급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잘 때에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뿌리고 갔다. 하나님은 당신이 깨어서 자신의 삶, 가정, 사랑하는 이들을 영적 공격으로부터 지키도록 하십니다. 당신에게는 육신이 아닌 영의 무기가 주어졌습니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릴 수 있을 만큼 강력한 무기입니다. 하지만 사용하지 않는 무기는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한밤중의 기도, 열정적이고 집중된 중보기도는 당신이 쓸 수 있는 가장 큰 무기 중 하나입니다. 당신은 자기 자신만을 위해 책임지는 사람이 아닙니다. 에스겔 33장 6절의 파수꾼처럼 당신은 타인을 위해 경보를 울릴 소명도 받았습니다. 파수꾼이 칼이 오는 것을 보고도 나팔을 불어 백성에게 경고하지 아니하여 나는 그 피를 파수꾼의 손에서 찾으리라. 이것은 무거운 소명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깨우실 때 그 목적은 단지 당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타인의 안전과 운명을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 2. 기억하고 되새기며 감사하라. 기도를 시작하기 전, 일어나기 전의 꿈이나 영감을 잠시 떠올려 보세요. 하나님은 종종 꿈을 통해 교훈, 경고, 격려의 씨앗을 심으십니다. 그 기억을 끄집어내 기도에 반영하세요. 그리고 감사의 힘을 잊지 마세요.
또 하루를 주신 것, 하나님의 약속, 파수꾼의 자격을 주신 것에 감사하세요. 당신에게 어둠의 역사를 무너뜨릴 권세와 말로 축복의 씨를 심을 권세를 주신 것을 감사하세요. 3. 교제하고 경청하라. 신성한 지시를 받으라. 무엇보다 이 신성한 시간을 하나님과 교제하는 데 쓰세요. 이른 새벽의 고요함은 친밀한 대화, 침묵 속의 경청, 묵상의 예술의 완벽한 배경이 됩니다. 욥기 33장 14, 15절에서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은 한 번 말씀하시고 다시 말씀하시나 사람이 관심을 두지 않는다. 사람이 침상에서 깊이 잠들 때 꿈이나 밤의 환상 가운데 그 귀를 여시고 경고하신다. 이 고요한 시간에 하나님은 종종 집중된 묵상을 통해서만 해독할 수 있는 깊은 지시, 경고, 영감을 전달하십니다. 억지로 침대에서 벌떡 일어날 필요는 없습니다. 가만히 눕거나 앉아서 하나님의 임재를 인정하세요. 영혼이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하도록 하세요. 그분께 말씀해달라고 구하세요. 자신의 삶, 일, 사랑하는 이들, 공동체, 심지어 국가에 관해서도요. 미묘한 자극, 갑작스런 아이디어, 혼란을 명확히 해주는 한마디를 느낄 수도 있습니다. 신성한 영감과 새로운 시작, 네 번째 시각은 어둠을 막아내는 시간일 뿐 아니라 새벽을 맞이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마가복음 1장 35절에 따르면 예수님도 아직 어두울 때 일어나 외딴 곳에서 기도하셨습니다. 이 감춰진 시간에 하나님과 다시 연결되고 그날 해야 할 일에 대한 지시를 받고 힘과 목적이 새로워졌습니다. 당신 또한 이 부르심에 응답한다면 하나님께서는 해악에서 지키실 뿐 아니라 당신의 영을 새 아이디어, 새로운 비전, 오랫동안 풀리지 않던 문제의 실질적인 해법으로 깨우실 것입니다. 예언적 선포의 시간, 이 시간에 당신이 무엇을 말하는지는 매우 중요합니다. 잠언은 이렇게 상기시켜줍니다. 생명과 죽음이 혀의 권세에 있다. 적의 계략을 막아내고 기도했다면 이제 새로운 축복의 씨앗을 심으세요. 하루를 향해 선포하세요. 일, 건강, 관계 위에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하세요. 하나님의 약속과 일치하는 담대한 예언적 선언을 하세요. 여호수아를 기억하세요. 큰 필요의 순간에 해와 달에게 멈추라고 명령했죠. 여호수아. 창조물 자체가 하나님의 뜻에 일치된 믿음의 선언에 반응했습니다. 당신도 하루의 요소들에게 말할 수 있습니다. 비가 계획을 망쳤거나 장애물이 넘을 수 없어 보여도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새로운 현실을 선포하세요.
이는 미신이 아니라 믿음의 실제적 실행이며 밤의 파수꾼으로 부름받은 자들의 특권입니다. 기록하고 만남을 보존하라. 묵상할 때는 가까이에 일기장을 두세요. 느낀 것, 들은 것, 떠오르는 성경 구절을 적으세요. 꿈, 환상, 영감 모두 기록하세요. 이 습관은 하나님의 지시를 기억하는 데 도움이 될 뿐 아니라 그분의 약속이 성취될 때 증거가 되기도 합니다. 일기는 의심이나 낙담의 계절에 하나님과의 과거 대화를 되짚어 볼 수 있게 해줍니다. 하나님의 신실함과 그분 음성의 일관성을 일깨워 줍니다. 만남을 지속하기, 파수꾼으로 살아가기, 밤에 단 한 번의 만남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변화는 습관을 지속하는 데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의 방식을 세우고 영혼을 그분의 음성에 계속 민감하게 만드는 데서 비롯됩니다. 죄는 우리의 감각을 둔화시키고 육신의 소음을 증폭시켜 성령의 미묘한 속삭임을 묻어버립니다. 영적 귀를 지키는 삶을 결단하세요. 영으로 기도하세요. 찬양이 당신의 환경을 채우게 하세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기시키는 잔잔한 노래를 하루 동안 틀어두세요. C.S. 루이스는 이렇게 썼습니다. 새로운 목표를 세우거나 새로운 꿈을 꾸기에 당신은 결코 늙지 않는다. 이 시간을 영적 목표를 새로 세우는 데 쓰세요. 하나님께 당신의 목적 의식을 새롭게 해달라고, 그분의 마음에 일치하는 꿈을 꿀 용기를 달라고 기도하세요. 하나님의 음성 배우기. 때때로 하나님이 말씀하셔도 우리는 그 음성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한밤중에 깨어 엘리에게 여러 번 달려간 어린 사무엘을 생각해 보세요. 사무엘상 3, 9, 9, 10인. 아직 하나님의 부르심을 구분하지 못했던 그는 안내와 연습을 통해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라고 말할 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조용한 반복, 겸손한 기다림, 의도적인 경청을 통해 잠에서 일어나 교제로 부르는 그 음성을 알아차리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질문과 응답의 계절. 듣는 동안 질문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의심, 걱정, 혼란을 하나님께 가져가세요. 그분은 당신의 정직함을 두려워하지 않으십니다. 꿈, 걱정, 미래에 관해 물으세요. 기다리고 듣고 기록하세요. 하나님은 끈기를 귀하게 여기십니다. 때로는 답이 몇 분 만에 오기도 하고 때로는 더 오래 걸립니다. 핵심은 서두르지 않는 것입니다. 평안함이나 해방의 감각이 들 때 대화를 마치고 다시 잠들거나 새롭게 무장한 채 하루를 시작할 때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른 이들에 대한 지시를 주신다면 그들을 위해 기도하세요. 그들을 위한 계시라면 언제 어떻게 전할지 지혜를 구하세요. 때로는 메시지가 섬세해서 두려움을 조장하지 않는 부드러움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깨우실 때 어떻게 깨어 있을 것인가? 하나님께서 부르신다는 느낌이 들 때 어떻게 다시 잠드는 유혹을 이길 수 있을까요? 그것은 경외심, 즉 왕의 부름에 순종하려는 결단에 달려 있습니다. 피곤할 때조차도 하나님에 대한 존경심이 당신을 일으키게 하세요. 당신은 그분의 동역자, 땅 위에서 그분의 뜻을 펼치는 파트너입니다. 무시는 우리 자신뿐 아니라 우리가 지켜야 할 이들에게도 결과를 가져옵니다. 의도적으로 하나님을 위한 시간을 만드세요. 아침에 그분을 위한 자리를 내어두세요. 시간이 지날수록 하나님의 음성이 더 잘 들리고 그분의 부르심에도 더 쉽게 순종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자신을 구하라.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실 수 있는지가 아니라 그분 자신을 구하세요. 밤에 깨어있는 시간을 단순히 요구 리스트로 채우지 마세요. 진심 어린 관계의 순간, 마음에서 마음으로, 영에서 영으로 만드세요. 하나님이 다시 당신을 깨우실 때 다시 눕지 말고 이렇게 말하세요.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함께 기도합시다. 이 여정을 마무리하며 여러분을 기도로 초대합니다. 침실의 고요함 속에서, 네 번째 시각의 적막함 속에서 언제든 하나님이 부르실 때 여러분의 고백이 될 수 있는 기도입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 밤 당신의 다정한 돌보심에 감사드립니다. 제가 잠들 때도 저를 지켜보시는 당신의 사랑에요. 당신 없이는 길을 잃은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당신은 나의 도우미, 나의 유지자, 모든 좋은 것의 주인이십니다. 저의 잠 못 이루는 시간이 저주가 아니라 부르심임을, 당신의 초대임을 눈뜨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를 파수꾼으로 신뢰하시고 간구하며 선포하며 보호하고 축복할 권세를 주신 것에 감사합니다. 주님, 제 마음을 살펴주세요. 당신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는 것이 있다면 보여주세요. 회개합니다. 영으로 살고 육신을 따라 살지 않으며 주님의 뜻대로 걷는 힘을 주소서. 성령님, 도와주세요. 당신의 인도 없이는 할 수 없습니다. 이 신성한 시간을 최대한 누릴 수 있도록 가르쳐 주세요. 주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지시에 주의를 기울이게 하시고 꿈에도 마음을 열게 해주세요. 지칠 때는 일어설 의지를, 혼란할 때는 명확함을 주세요. 저의 기도가 어둠을 물리치고 저와 가족, 공동체, 세상을 위한 축복의 씨앗을 심게 하소서. 저의 말이 주님의 약속의 무게를 지니게 하시고 저의 삶이 당신의 신실함을 증거하는 산 증거가 되게 하소서. 당신이 제게 말씀하실 때 꿈이든 속삭임이든 성경이든 침묵이든 들을 수 있고 순종하며 기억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모든 만남이 당신과의 관계를 더 깊게 하여 주님의 목적의 충만함 속에 걷게 하소서. 저의 가족, 일, 꿈, 하루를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주님의 영이 우리를 감싸고 보호하며 인도하시기를, 지금 저를 강하게 하셔서 부르실 때 일어설 수 있게 하시고 초대를 놓치지 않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이야기가, 이 교훈이, 이 순간이 당신에게 울림을 주었다면 구독하고 계속 연결되어 파수꾼 공동체에 참여하시길 권합니다. 이 영상을 좋아요 해주셔서 다른 이들도 찾을 수 있게 하고 여러분의 삶도 한밤중에도 하나님의 초대의 신비와 경이의 산 증거가 되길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의 밤이 평안으로, 깨어남이 하나님의 임재와 약속으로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